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죠? 저도 오랜만에 깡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재민이 엠디 2차 엠디고요. 제가 원래는 사고 싶은 거를 다 이렇게 구매를 했었으면 한 60만원 가까이 나왔을 텐데 제가 진짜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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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서 한 30 조금 안 되게 쓴 것 같아요. 30이었나? 20분 넘었었나? 아무튼 뜯어봅시다. SM에서 왔어요. 실은 이게 어제 왔는데 어제 제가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잤거든요. 솔직히 지금도 피곤하긴 한데 오늘은 봐야 할 것 같아서. 저 진짜 이것저것 많이 시켰네요. 아, 많이 안 시켰네. 왜 이것만 왔지? 일단 봅시다. 다 이게 뭔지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이렇게 쌓아놓고, 이렇게 오는구나. <clears throat> 일단은 이거는 재민이 어렸을 때 사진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laughs> 진짜 귀여운데요? 헐, 어떡해. 너무 귀여워. 헐, 미쳤다. <laughs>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예쁘잖아. 여기 중사 이렇게 있는데, 아, 이거 나르시시즘 이거를 저는 일단 빼고, 나와라! <laughs> 안 나와. 이거를 요 앞에다 끼고 싶어요. 설마 안 들어가? 어? 와, 여러분 이거 진짜 겨우 들어가요. 아니야, 여기다 안 낄래. 저거 그러면 위험해요. <laughs> 꾸겨질 것 같잖아. 이거 이런 예쁜 귀여운 키링이 이렇게 시켰었고요. 이거는 온전히 정말 이 애기 재민을 <coughs> 애기 재민을 갖기 위해서 구매한 거고요. 다음 것도 한번 뜯어봅시다. 이건 두 개 다 제가 제노 했거든요. <gasps> 헐, 너무 좋잖아. 헐, 여러분 이거 이런 것도 써져 있어요. 워싱턴 DC 언제 찍었는지. 미쳤다. 너무 예쁘잖아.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딱 열었을 때 나르시시즘 써져 있고 여기 밑에 이렇게 되어 있고 진짜 하나의 작품을 받은 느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리고 다음 거는 어떤 걸 구매를 했었죠? 분명 제노긴 한데 두 번째 작품 보여드릴게요. 짠! 아 맞아! 여러분 두 번째 작품이에요. 저 이 제노가 너무 좋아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사진 찍을 생각을 했을까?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뭐랄까 좀 자연스러운 약간 남친 짤 같은 사진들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아, 너무 사길 너무 잘한 것 같아. 9,000원? 돈 아깝지 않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clears throat> 너무 이뻐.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 한번 볼까요? 향초인데 제가 3번을 샀거든요. 3번이 재민이가 말을 해주기로는 재민이 집에서 나는 향이래요. 제가 향초를 되게 관심이 없었었는데 근데 어머나 재민이가 이런 걸 엠디로 냈지 뭐예요? 그래서 냅다 샀습니다. 이 향초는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구매를 해서 하나 더 나중에 올 거예요. 아, 이런 향이 재민이 집에서 나는구나. 여기 뭐, 헐, 뭐야, 포카가 있었나요? 뭐야? 여러분 원래 이게 포카가 같이 주는 거였어요? 포카? 뭐지? 헐, 뭐야, 뭐야. 저 포카 주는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기대 안 했는데 포카가 왔다. 헐, 너무 예쁘잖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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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포카도 너무 예쁘고 지금 이거 꺼내기만 했는데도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향 되게 좋네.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아니야. 원래 제가 이거를 5개를 사려다가 <coughs> 5개를 사려다가 지금 2개만 산 거거든요. 아씨, 5개 그냥 살 걸 그랬나 봐요. 지금 살 수 있으면은 몇 개 좀 다시 쟁여놔야 될 것 같아요. 향이 좋네? 정말 여러분 이거 약간 무슨 향이라 해야 되지? 아무튼 되게, 되게 좋아요. 어디서 맡아본 향인데 기억이 안 나네. 어디서 맡아봤는데. 달달한 향은 아니고 약간 시트러스 향 계열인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이것도 제 방에 두겠습니다. 아주 좋아. 재민아 고마워. 일단 다시 여기 넣어놓을게요.
뜻밖의 선물. 아주 좋아. <laughs> 그리고 이제 메인 두 개인데 이제 뭘 샀는지 기억이 났어요. 제가 이거 두 개 때문에 제 방을 바꿨거든요. 뭐 원래도 바꾸고 싶어 하긴 했는데 이거 두 개 때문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어머! 맞아요, 이거. <laughs> 이거 두 개를 해놓고 싶어서, 꾸며놓고 싶어서. <gasps> 저 이거 병아리인 줄 알았어요. 뒤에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지금 약간 제 방 제노밖에 없어요. 아, 이거 뜯어야겠지? 미쳤다. 미쳤다 진짜. 저는 이 사진이 좋은 이유가 제노 금발도 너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 코가 되게 띵동하고 싶게 만들어져 있고 쌍꺼풀도 되게 잘 보이고요. 생각보다 이 진 주먹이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게 뼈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것도 너무 귀엽고 입술 도톰한 것도 귀엽고 눈물 점도 너무 귀엽고 그냥 얼굴형도 너무 예쁘고 그냥 예뻐요. <laughs> 눈썹도 너무 예쁘고 머리도 예쁘고 진짜 안 예쁜 데가 없어 이 사진은. 그리고 제노 특유의 그 장난기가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잖아. 아, 이렇게 보니까 제노도 짝눈이네요. 사람이 원래 짝눈이래요. 저도 짝눈이에요. 안 궁금하셨죠? 저도 말하고서 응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하라고 하던데. 어! 그러면 이렇게 세워주는 거. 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이거 오면 꾸며놓으려고 한 자리에 좀 또 비워놨거든요. 시간 될 때 이제 이걸로 쫙 꾸며야겠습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다시 집어서. 집어넣어? 아니, 너 일단 나와있어. 그리고 대망의 이거 한번 같이 보시죠, 여러분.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빠라밤 빠밤. 안 보이네? 이게 65,000원짜리. 아, 이런 상자에다가 오는구나. 이거는 정말 너무 좋은데요? 짠! 무드등 샀습니다. <laughs> 이거 꽂아서 해야 되네? 저 꾸며두려고 하는데 지금 전선 없는데? <clears throat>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될 텐데. 봅시다.
헐, 저 심지어 이거 USB 꽂는 거 없어요. 아, 집에 아이폰 그거밖에 없어. 어떡해. 이거 내일 다이소 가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걸 뜯지? 그냥 뜯으면 되나요? 어떻게 뜯지? 이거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제가 진짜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여러분. 제가 부러뜨릴 것 같아가지고. 어? 이렇게인가? 모르겠다.
친구가 제 생일 선물로 이 향초 세트를 이렇게 사줬어요. 그걸 피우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저는 좀 제 방에 있으면 좀 향초를 좀 피우고 방에 있는 스타일인데 이거 정말 마침 다 떨어져가지고 향초가 사려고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어디께 향이 좋은지.
여러분 다 뜯었습니다. 아닌가? 네, 다 뜯었어요. 이 불빛은 제가 내일 다이소 가서 그 연결 잭을 사서 해야겠어요. 이게 있으면 뭐합니까? 제가 이걸 낄 수 있는 이게 헤더라야, 이거 뭐라고 하죠? 거기가 없는데. 아쉽지만 뭐 일단 다 뜯었으니까 마음에 듭니다. <laughs> 이것도 이렇게 세워놓는 거죠. 아주 완벽해. 그러면은 오늘 온 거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짠! 이게 오늘 도착한 시그입니다. 아, 시그랜다. 아, 요즘 시그 때문에 좀 생각을 많이 했던 시그라는 말이 나오네요. 오늘 도착한 재민이 2차 엠디입니다. 배송이 또 올 거예요. 또 오는데 그때는 향수랑 이게 하나 더 올 거예요. <laughs> 재민 작가님, 제 1회 전시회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예쁜 엠디도 많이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전부 다 너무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것 때문에 방을 바꿨다는 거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예쁜 사진들 예쁘게 한번 잘 배치하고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짠! <laughs> 드디어 저도 요드림링이 도착을 했어요. 스음스에서 시키신 분들은 이미 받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요드림링 왔고요. 재민이 2차 두 번째 배송이 왔습니다. 일단 요드림링 먼저 까볼게요. 너무 신나잖아. 저 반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다른 액세서리들은 잘 안 하거든요. 약간 나갈 때 준비할 때 이렇게 좀 찾아서 하는 편인데 그것마저 좀 까먹어요. 근데 반지는 항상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샤워할 때도 끼고 항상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엔 주소가 있어가지고 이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뺄게요. 한번 봅시다. 아, 몰랐는데 이렇게, 아, 그치, 이런 데에다가 원래 주긴 했었지. 너무 귀여워. 요, 드. 드는 또 한글이야. 드링. 아, 요 드림링이 아니라 요드링이구나. 아하. 요드링. 한번 뜯어봐요. 하나, 둘, 셋. 아이. <laughs> 하나, 둘, 셋. 아이. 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너무 이쁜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 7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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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어요. 숫자 7. 7드림. 그러니까 뭔가 이게 무한을 나타내는 그런, 그죠, 연상시키네요. 껴볼까요? 들어가려나? 저 이 반지가 몇 호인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들어간다. 작나? 그러면은 안 빠진다 얘도. <laughs> 부었다. 살찐 건가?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끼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반지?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거 물에 닿아도 안 녹슬까요? 저는 씻을 때도 항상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옷에 걸리려나? 아, 아픈 것 같기도? 무튼 마음에 듭니다. 반지를 이렇게 하나 또 get했고요. 이렇게 반지 닦으라고 좋네요. 요드링 이거 써져 있고 아주 귀여워요. 색깔도 마음에 들어요.
애들이랑 커플링. <laughs> 기분 좋은 상태로 우리 이것도 뜯어봐요. 재민이 2차 엠디 두 번째 배송이 왔습니다. 향초랑 향수입니다. 향초 먼저 볼게요. 전에 한번 뜯어봤으니까. 몰랐는데 여러분, 몰랐는데요. 포카가 원래 주는 거였더라고요. <laughs> 제가 제대로 확인을 안 했었어요. <coughs> 확인을 제대로 안 하고 시켜가지고 포카 주는지를 모르고 있었지 뭐예요. 따라라 포카! 이로써 포카가 두 개가 돼버렸네. <laughs> 아, 이거 향 진짜 좋다. 두 개니까 지금 하나 킬게요. 어차피 저 지금 방에서 좀 일을 해야 돼서. 이거는 특전으로 받았던 거. 드림이들 가가지고. <coughs> 해놓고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아, 역시 저거 향 좋다. 이거 향수 빨리 뜯어볼게요. 저랑 친한 동생은 이 향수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패키지도 너무 예쁜데요? 그쵸? 따다다다다 따. 으악, 너무 좋아! 나 패키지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포카 너무 귀엽잖아? 흑과 백. 재민아! <laughs> 너무 예쁘고 여기다가 두고 <coughs> 아직 목감기가 안 나왔어요. 머스크. 이건 또 뭘까? <gasps> 뭐야? 여러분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너무 예쁘잖아. 30ml. <clears throat> 아, 집에 오늘 안 나갈 거여가지고 좀 뿌리기 너무 아까운데? 한번 뿌려볼게요. 여러분 이 향 확실히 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누향이랑 그 머스크향이 섞인 향이에요. 비누향, 비누. 딱 그 두 개 섞인 향이네요. 지금 날씨에 무난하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은은하네. 하여튼 향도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coughs> 오늘 그러면은 깡을 한번 볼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패키지 너무 예쁜데? 저 여기 지금 향수존이 있거든요? 향수존에 향수 두면 될 것 같아요. 주인공이 되겠다. 색깔이 빨개가지고. 오늘 일단 도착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드림링까지, 요드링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게 오늘 깡입니다. 이제는 나르시시즘 엠디는 다 도착을 했고요. 지금 이 향초가 너무 향이 좋아서 하나 더 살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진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뜨거. <laughs> 안녕.